여기는 더파크모터스 성북지점 2층 링컨존입니다. 네, 포드나 링컨 각각 그 브랜드의 CI가 있고요. 네, 링컨은 고급 브랜드에 맞춰서 이렇게 블링 블링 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코셰어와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 다크 그레이 칼라가 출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 보통은 블랙이나 화이트로 많이 나가는데요. 이건 약간 이 톤은 이제 먹물 톤이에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십니다. 이 컬러를. 컬러감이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블랙 레이블은 이렇게 라디에타 그릴이 빗물 모양입니다. 조금 더 두껍죠. 리졸브 등급은 이제 메쉬 그릴이고요. 굉장히 매끈한 디자인입니다. 링컨 코셰어. 좀 세차를 안 해놔서 뽀얗긴 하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꼭 링컨 오시면 가죽 만져보시고 핸드 그립감을 잡아보셔야 이제 알죠. 이거는 그 오스트리아 볼스도르프라는 회사 가죽이고요. 그립감이 일품입니다. 이게 0. 몇 미리 싹 들어가는 느낌이 있고요. 이거 페라리에 들어가는 가죽하고 동일합니다. 볼스도르프라고 이제 검색해 보시면 되고요. 가죽은 스코틀랜드 가죽입니다.